재벌집 막내아들, 시청자들이 원했던 진엔딩.
이거 봐요. 정신 차리세요. 저기요, 일일구죠. 여기 지금 교통사고 났고 사람 죽어갑니다. 급해요. 빨리 구급차 보내주세요.
여긴
도준아, 정신이 들어?
내가 살아있는 건가?
기적이야. 수술이 조금만 늦었어도 가망 없었을 거래. 마침 사고 목격자가 바로 구급차 불러줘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았다더라고. 그 사람 이름이?
윤, 현우.
아닌데? 송중기. 그래, 송중기라고 했어. 트럭이 고장나서 세워뒀는데 고장신고하러 전화하는 도중에 사고 난 걸 목격했다고 하더라고.
큰아버지께서 이번 살인교사를 저지른 부분은 제가 덮겠습니다. 대신 큰아버지는 경영일선에서 이제 그만 물러나 주셔야겠습니다.
네가 감히 나를?
잊으셨나 봅니다. 제가 곧 결혼할 사람이 중수부 검사란 걸. 은퇴 안 하실 거라면 교도소에 자리를 만들어두라 이야기하겠습니다.
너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
예전에 할아버지가 카알계 사건을 피해서 돌아오신 후 하신 말씀이 생각나네요. 죽다가 살아난 몸이다. 내가 겁날 게 남아있을 것 같으나.
네, 순양그룹의 새로운 회장님 진도준 회장님이십니다.
네, 변호사님, 진성준 씨와의 이혼 소송 진행해주세요. 이빨 빠진 호랑이, 아니, 하이에나 무리들 속에 남기엔 내 앞길이 너무 아깝거든.
어이쿠, 회장님 오셨습니까? 전화를 먼저 주시지 않고요.
지나는 길에 잠깐 들린 겁니다. 하시는 일은 잘 되시고요.
아, 네, 회장님. 회장님이 투자해 주신 덕에 제가 이렇게 중고차와 카센터를 크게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아드님 현민이는 건강하지요?
네, 회장님이 동생 같다고 너무 잘 대해주셔서 그놈 순양 입사하겠다고 요새 공부 열심입니다.
아니, 뭐야? 이 웨딩드레스 태지 오빠 결혼식 때 신부가 입었던 거랑 똑같은 거라며?
이제부터 나를 서태지 반만이라도 좋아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특별히 구한 거야.
지금부터 당신에게 서민형 백면을 구형합니다.
지금 그걸 농담이라고 한 거야? 그거 나중에 아재 개그라고 유행하게 될 거야.
회장님, 바람이 찹니다. 어서 들어가시죠.
그래, 내 생명의 은인인 송중기 실장이 하는 말이니 들어야지.
어휴, 회장님도 참 별말씀을. 그런데 이곳은 왜 오신 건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나와 각별했던 사람과 추억이 있는 장소라서 말이지. 자, 현우야, 이 정도면 됐지? 순양엔 약속대로 복수했어. 그리고 앞으로 내가 이끌어나갈 순양은 전과는 다를 거야. 기대해주길 바래.